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학년도 제이 대 청춘 스마트시티융합대학 학생회입니다. 신입생 학우분들의 편의를 위해 학교 및 전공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저희 스마트시티융합대학에 소속되어 있는 학과는 고고미술사학과, 디자인미술학과, 항공서비스무역학과, 호텔관광경영학 전공, 조리외식 경영학 전공, 전자정보통신공학 전공, 에너지전기공학과, 컴퓨터공학과, 바이오제약공학과, 신소재화학 전공, 빅데이터 응용통계학 전공, 의생명공학 전공, 글로벌 혁신공학부인 안전보건 전공, 소방방재 전공, 자동차 소재부품공학과와 조경정원 디자인학부인 조경전공, 정원 디자인 전공이 소속되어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학교 및 전공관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문 동편에는 동국대학교 WISE 캠퍼스 학교명을 새긴 교명석이, 서편에는 동국대학교 교훈을 새긴 교훈석이 있습니다. 이곳은 학생회관으로 들어가는 계단입니다. 학생회관 일, 이 층에는 학생복지시설인 학생식당, 수제버거집, 안경점, 문구점, 신한은행 등이 있고 이천이십 년 새롭게 조성한 창의실습 공간인 스페이스 위콤버, 학생회실 등이 있습니다. 학교 생활하면서 필요하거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을 경우 언제든지 환영이니 학생회관 사 층 스마트시티융합대학 학생회실을 찾아와 주세요. 이곳은 학생회관에 위치한 학생식당인 동슐랭입니다. 자연과학과는 공과대학 교수 연구실 및 실험실 등이 있는 이학공학의 컴퓨터공학과, 의생명공학 전공, 바이오제약공학과, 신소재화학 전공, 빅데이터 응용통계학 전공, 글로컬 혁신공학부인 안전보건 전공, 소방방재 전공과 조경정원디자인학부 전공관입니다. 에너지공학과는 창의융합공학부인 전자정보통신공학 전공, 에너지전기공학과, 자동차 소재부품공학과 전공관이 있고 강의실 및 실험실 등이 있습니다. 도서관 일 층에는 이노에듀센터, 대학박물관과 전시실이 있고 지상 이 층에는 참고도서실과 정기간행물실이 위치하여 삼, 사 층은 모두 열람실이 있습니다. 안전보건 전공, 소방방재 전공, 전공 수업도 삼 층 스마티움에서 강의합니다.
원효관은 고고미술사학과, 디자인미술학과 불교미술 전공이 전공관으로 사용하는 종합강의동입니다. 학생들에게 체계적인 진로지도와 취업을 위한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 교수학습 개발센터 등의 행정부서가 있습니다. 다른 단과대 학생들도 필수로 들어야 하는 교양 수업들과 글쓰기, 영어 등의 교양 필수 수업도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실상 전교생이 함께 쓰는 건물입니다. 조형관은 디자인 미술학과인 시각디자인 전공, 산업디자인 전공, 웹툰 콘텐츠 전공 전용 실습 건물입니다. 작품 구상, 실습, 제작을 하고 미술 전반을 이끌어 나아갈 수 있는 작가 및 디자이너를 양성하는 전공관입니다. 지금은 학교 본관으로 사용되고 있는 백 주년 기념관은 학생지원 서비스팀과 기획처 등의 행정부서들이 밀집되어 있는 곳입니다. 백 주년 기념관은 학교를 운영하는 대학기구의 중심지입니다. 진흥관은 조리외식 경영학 전공, 호텔관광경영학 전공, 항공서비스 무역학과의 전공관입니다. 일 층에는 많은 학우들이 찾아주고 가격도 착하고 맛있는 진흥관 식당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학년도 제이 대 청춘 스마트시티융합대학 학생회 학교 및 전공관 소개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동국대학교 WISE 캠퍼스에 입학하시게 된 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희 제이 대 청춘 스마트시티융합대학 학생회는 이사학번 신입생 여러분들의 즐거운 학교 생활을 응원합니다.